안녕하세요. 플랜티 모먼트 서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눔갈 제라늄을 포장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포장을 하면서 나눔에 대한 저의 생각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포장법에 대해서는 이전의 영상을, 네, 이렇게 한번 여기 딱 뜨면 좋겠는데, 이전의 영상을 음, 참고하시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손으로는 포장을 하고 입으로는 식물 나눔에 대한 수다를 떨어볼까 합니다. 포장을 끝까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게 제가 나눔 보낼 그런 식물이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식물 나눔이 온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한번 풀어볼까 하는데요. 교환 요청을 제가 드렸는데 저의 요청을 들어주셔가지고 <laughs> 네, 승희님께서 보내주신 제라늄입니다. 이렇게 삽수를 보내주셨어요. 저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물을 떠놓고 기다리고 있었죠. <laughs> 아기 젖병인데 이제는 이렇게 작은 젖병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활용을 해볼게요. 이거는 라임향 제라래요. <clears throat> 꽂아놓고요. 그리고 어, 얘는 비디 부케. 제가 이 비디 부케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왔어요. 얘는 화이트 링. 어? 이거 저 집에도 있는 건데. <laughs> 네. 건강한 삽수가 왔으니 이것도 한번 꽂아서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이름이 떨어진 것 같아요. 이름표 분실? 네, 모르겠지만 잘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물에 꽂아두고요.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한번 심어줄게요. 이거는 아마 앤틱 로즈일 것 같은데 이것도 정말 제가 갖고 싶었던 제라늄이거든요. 네, 앤틱 로즈는 이렇게 삽수가 왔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역시 식물 집사님들, 여러분 나눔은 사랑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받았어요. 잠깐 옆으로 놔두고 이제 제가 보낼 식물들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마담 살롱이에요. 일월 십이일 날 삽목해 두었고요. 마베카 튤판이죠. 이건 튤립꽃 모양의, 네, 튤립 모양의 꽃이 핀 아이고요. 이 아이는 네, 수지 뷰티예요. 십이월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에 삽목해 놓았던 거네요. 그리고 네, 얘가 화이트링인데 <laughs> 저도 있는데 어, 뒤에서 <laughs> 저희 딸이 재채기를 했습니다. 네, 엘라니즈 알렉시스고요. 그리고 얘는 민드리드예요. 제가 이렇게 나눔 보낼 아이들한테는 스티커를 붙여놓았어요. 그래서 까먹지 말고 네, 잘 네, 분리해서 잘 키우다가 나눔을 하려고 마지막에 걸이대에서 햇빛 샤워까지 어저께까지 시키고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았습니다. 제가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오늘은 아, 간단히 포장하는 방법으로 매직 랩을 쓰는 방법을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매직 랩을 제가 이렇게 웬만큼 잘라 놓았어요. 그러면 매직 랩 포장하기 전에 이렇게 밑에 휴지를 감아줄게요. 네, 이렇게 제라늄 아래에다가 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휴지를, 키친타올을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서 넣어주면 돼요. 이게 그 십이월 말부터 그러니까 일월 사이에 제가 다 키워둔 제라늄인데요. 이게 삽목을 하고 상토에 정식을 한 다음에 그래도 한 달 정도는 지나야 뿌리도 네, 잘 내려져 있고 이게 튼튼한 삽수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나눔을 하기 한 달 전에는 네, 나눔 보낼 식물들을 다 이렇게 지정을 해놓고 스티커를 붙여놔요. 그래서 그래도 건강한 아이들이라면은 보낼 수 있겠죠. 이게 식물 나눔이라는 게 제가 블로그를 하게 되면서 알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식물 나눔은 그 식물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그 식물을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활발히 그 나눔이 이루어지는 식물이 바로 이런 제라늄 종류인데, 그 나눔이 활발히 이루어지려면은 조건이 있어요. 음, 번식이 쉬워야 돼요. <laughs> 네. 제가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 번식이 쉬운 식물들이다. 그래서 개체수가 되게 많아진다, 이러는 식물을 나누기 좋겠죠. 그래서 번식이 쉬운 편이라서 이제 부담이 없는, 나누기에 부담이 없는 식물이 네, 나눔 대상이 된답니다. 그래서 그 제라늄이 특히 나눔이 잘 되는 그런 식물 종류거든요. 왜냐하면 성장이 되게 빨라요. 그리고 가지도 막 마음대로 자라나가지고 수형을 정리해줄 일이 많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때 가지를 막 자르거든요. 그래서 그때 나온 가지들을 물에 꽂아두거나 흙에 그냥 꽂아두어도 그 자, 그 자리에서 자라나가지고 음, 또 다른 제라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이고, 한번 닦아야겠는데요. 그래서 식물 나눔하기 되게 편하고 개체수가 점점 많아지게 돼서 이제 자리를 좀 빼야 하는 <laughs> 일이 발생을 해요. 그래가지고 나눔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또 씨앗도 되게 잘 맺어요. 그래서 씨앗부터 키워도 잘 자라고 키우기가 쉬워가지고 네, 그래서 제라늄은 인기 있는 나눔의 종류인 것 같아요. 저도 여러 가지 식물들 나눔하긴 하는데 제일 나눔 할 때 인기가 좋은 식물이 바로 제라늄이에요. 제일 인기 있는 게 제라늄. 그 다음이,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게 사랑초. 키우기가 쉽잖아요. 그리고 사랑초 다음이 베고니아. 베고니아도 번식이 쉬운데, 네. 근데 매니아층이 있어가지고, 음, 그리고 제라늄은 제라늄보다 베고니아가 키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키우고 싶어 하는데, 이제 녹여봤던 경험이 있는 분들은 네, 잘 엄두를 못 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베고니아의 매력을 알아야 베고니아는 드릴 수가 있는 네, 그런 식물이죠. 그 다음이 관엽식물. 관엽식물은 번식이 잘 되는 것들도 있는데 뭐 스킨답서스 이런 건 잘 되잖아요. 근데 일단은 화원이나 꽃집에서 너무 저렴한 가격에 잘 구매할 수가 있어서 음, 그 관엽식물은 많이 나눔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누어도 신청하시는 분이 아이고 별로 없어요.
나눔 받는 방법은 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제 첫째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음, 블로그에 나눔글이 올라오면 거기에 댓글을 다는 거예요. 참여 댓글을. 그래서 운이 좋아가지고 당첨이 되면 되죠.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나눔 받으면 되는 건데 정말 정말 나눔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블로그 처음 할 때는 이상하게 나눔이 되게 잘 돼가지고 좋았는데 그 다음에는 나눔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제라늄들이 다 이 년 전에 제가 나눔받은 제라늄이 많고요. 음, 그 뒤로 일 년은 그 제라늄들을 키우고 그냥 주로 나눔을 네, 제가 드리고 했지만 받게 된 거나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교환을 하거나 이런 것도 사실은 별로 없고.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인데 교환을 요청하는 거예요. 저처럼요. 그러니까 어, 그거 제라늄 되게 예쁜데 혹시 저랑 몇 개 교환하실래요? 이러면서 이제 교환 요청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저도 집에 있는 제라늄도 나눠드릴 수 있어서 좋고 자리 뺄 수 있어서 좋고 <laughs> 그리고 또 나는 제라늄을 교환받으면 제라늄의 종류가 늘어나가지고 저도 새로운 꽃을 볼 수 있어서 좋고요. 그래서 그런 교환을 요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려면 자기 자신도 네, 교환을 할 제라늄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건 조금 어려운 방법이긴 하고 또 아니면 분양을 요청할 수도 있어요. 분양이라는 게 뭐냐면 음, 그 제라늄을 혹시 돈을 주고 살 수 있을까요? 라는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뭐 엄연히 말하면 나눔은 아니죠. 그런데 그 식집사님들은 시중에서 구할 수 없는 식물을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분양도 약간 나눔의 일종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나눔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네, 분양을 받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약간 노골적인 방법인데 저는 이게 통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그냥 대놓고 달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이때 중요한 그 스킬이 뭐냐면 음, 말을 굉장히 예쁘게 해야 되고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접근하는 게 좋아요. 결국에 내용은 대놓고 달라라는 내용이지만 음, 저는 그때 뭐라고 썼었냐면은 너무 예쁜 제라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너무 예쁘다고 그렇게 말을 이제 하면서 혹시, 혹시, 혹시 삽수라도 얻을 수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여쭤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글쎄 훌다님이신데요. 훌다님이 저한테 삽수가 아니라 그 제라늄을 그냥 통째로 보내주셨어요. 저 진짜 깜짝 놀-, 놀랐고, 그리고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청드린 게 아닌데 너무 죄송스럽기도 했고요. 근데 훌다님이 되게 쿨하시게 저한테 안 그래도 집에 제라늄들이 많아서 정리를 해야 됐었는데 아, 이거 예쁘다고 하시면은 드리겠다 이러면서 주셨어요. 여러 가지 삽수와 함께. 정말 저는 그렇게 나눔받은 적이 있답니다. 그런데 이제 뭐 말을 예쁘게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그 제라늄을 가진 분이 이제 착하신 분, <laughs> 네, 마음씨가 좋으신 분이어야 하고요. 사실 저도 거절당한 적도 몇 번 있어요. 그런데 이제 꽃님들은 워낙에 말을 예쁘게 하셔서 거절도 기분 나쁘지 않게 해주신답니다. 그래서 일단 찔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일단 포장을 해놨고요. 신문지 포장은 조금 나중에 할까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써서 나눔을 받는 이제 그런 스타일이 있죠. 네. 그런데 이제 어쨌든 세상에 갖고 싶은 식물은 너무나 많은데 제 생각에는 이 식물 나눔이라는 문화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책을 읽었는데 영국에서는 그 다른 자기가 개인이 자기의 정원을 개방하는 날이 있대요. 그래서 그때 자신의 경원, 정원을 개방하면서 마을에 있는 분들을 초대해가지고 그날 그 이웃들과 함께 차를 나눠 마시면서 씨앗도 나누고 식물도 나누고 식물 키우기 노하우 같은 것도 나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거 되게 부럽다 생각했는데 사실 이 배달의 민족인 우리나라, 네, 택배 문화가 많이 발달한 우리나라, 아이티 강국인 우리나라에서는 이 식물 나눔 문화가 네, 굉장히 좋은, 그것을 대체할 수 있을 만한 문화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 이제 본격적인 나눔 계절이니까 우리들 식물 교환, 나눔 많이 하면서 즐거운 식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에서 그 포스트, 어, 포스팅이 아니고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